방송인 박위님과 가수 송지은님 두 분의 결혼식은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분께도 상당한 울림을 주었던 결혼식으로 기억합니다. 그 결혼식의 주례를 누가 맡았는지 아시나요? 논현동에 위치한 이 건물은 평일에는 사무실 및 스튜디오 내지 촬영장의 용도로 사용되는 곳이라 합니다. 본당은 지하 2층으로 내려가십니다. 건물주가 토요일, 일요일 사용하도록 배려해 주셔서 예배드릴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직 뉴스 앵커 출신 조정민 목사의 답답답이라는 유튜브 영상을 종종 보곤 합니다. 일상적으로 신앙에 있어 질문이 들 법한 내용과 궁금했던 것들을 허심탄회하고 쉽고 강하게 전달해 주십니다. 오늘은 성탄절 전도 대상자 초청으로 드려지는 예배입니다. 본질로 돌아가자. 베이직교회 지하 2층의 예배 공간입니다. 3, 40분 전 일찍 도착했는데도 벌써 많은 분들이 계시네요. 2층에서 바라본 전경. 이곳은 평일날 촬영장 내지 스튜디오로 쓰입니다. 베이직교회의 주보입니다. 신앙생활에 있어 질문이 있으신 분은 매 주일 3시 아름다운 동행 예배 때 Q&A 시간이 있다고 합니다. 베이직교회 이름답게 깔끔하고 기본에 충실한 예배의 장소. 비상구 안내를 보니 영화관이 생각나죠? 성탄절 예배가 곧 시작합니다.
담임 목사이신 조정민 목사입니다.
이게 생명을 얻게 하는 것, 그분을 주라고 고백하는 것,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그분이라는 것.
성탄절 예배 오늘 목사님께서는 잔치자리에서 물을 포도주로 만든 기적을 말씀하시면서 우리 삶의 표면적 변화가 아닌 근본적 변혁을 가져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에 대한 진솔한 말씀을 나눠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한정된 시간, 한정된 공간, 한정된 자원으로 살아갑니다. 그 모든 것들을 벗어나신 힘을 여러분들의 주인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를 위해서 그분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단순히 우리의 삶이 조금씩 변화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성, 본성, 우리의 관점, 우리의 능력, 이 모든 것들이 본질적으로 변혁을 일으키도록 하기 위해 오셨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를 만났다, 예수를 따른다, 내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는 것은 그런 변혁을 경험했습니다. 그런 변혁을 지향합니다. 그런 변혁으로 이 땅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 사람들의 모인 공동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예수 믿기 전과 믿기 후는 비교할 수 없는 맛을, 인생의 맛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전에 한 번도 누려보지 못한 평안, 한 번도 내 인생에 이런 종류의 맛보지 못한 기쁨, 이런 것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초청하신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내 인생에 이런 기쁨을 이제야 알 수가 있지? 어떻게 이런 인생의 묘미를 지금에야 맛볼 수 있지? 여러분, 그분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크신 분입니다. 그냥 우리 건강 암을 좀 낫게 하고 부도 좀 막아주고 그 차원 이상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에 대한 기대가 너무 작아요. 우리의 신앙은 너무 저급해요. 땅의 것만을 만족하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영원한 것을 소개하겠다는 거예요. 잠시 살다가는 인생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 오늘 물이 포도주가 되는 것은 그런 변화를 뜻합니다. 이 육신 가지고 하면 얼마나 하겠어요? 여러분, 그 시간을 그저 이 땅에 누리는 것들 가지고 그냥 잘 누리다가 살라고 이 자리에 초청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쥐어짜면 한 단어, 사랑이라는 단어가 남는다고 말합니다. 그분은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믿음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으로 그분의 사랑을 알게 되고, 우리의 믿음으로 그분의 사랑을 받게 하게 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존재가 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기적을 베푼 것, 이 모든 것들이 우리를 사랑하시되 변덕스러운 사랑이 아니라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가 죽는 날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믿음을 부어주셨고, 그 사랑을 위해서 성경을 우리에게 손에 들게 하셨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생각을 의지하지 않고 우리의 논리나 경험에 제한되지 않고 그분이 베푸시는 놀라운 이적들과 표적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하시고, 이 땅에 인간이 살아가야 할 존재의 근원적인 목적을 알게 하시고, 놀랍게도 그런 일들을 통해서 이 땅에 우리가 겪고 있는 수많은 현실들을 이겨내라고 주신 것입니다.
그분의 사랑이면 족한 줄로 믿으십시오. 그분이 주시는 믿음이면 얼마든지 견뎌낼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목사님 말씀하실 때 대본도 없이 이야기하듯 담담히 말씀을 전하십니다. 느끼셨겠지만 간결하고 명확한 진리의 말씀입니다. 심플했던 예배당의 분위기와 마찬가지로 찬양 역시 그러했고 말씀 역시 그러합니다. 그렇습니다. 본질이 주는 강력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근본적인 이라는 뜻의 베이직이라는 이름을 넣어 교회의 이름을 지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토록 사랑하시어 그의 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사랑에 대한 말씀 구절로 영상을 마칩니다.
오늘 이 한 절을 읽고 마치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로 40절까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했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이 모든 성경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초청한 까닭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또 여러분들 같이 초청하신 이웃, 친구, 가족, 그분들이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온 것입니다. 그분들이 왜 사랑하게 되었습니까? 여러분들을 어떻게 새롭게 사랑하게 되었습니까? 예수를 믿음으로, 그분을 믿음으로, 그분이 주시는 믿음 안에서 그분과 함께 걸어오다가 같이 가야 할 사람을 발견한 것입니다. 내가 이분과 꼭 같이 갔으면 좋겠다. 이분의 나라에 같이 거했으면 좋겠다. 이분과 함께라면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어떤 능력을 가졌는지 세상에 증언할 수 있겠다. 그런 분들을 모시고 온 줄로 믿습니다.